안녕하세요, 겜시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너로드 고인물 코스프레를 해보려고 합니다. 컨셉은 원시인 마냥 팬티 하나 걸치고 뛰어다니면서 전투하는 겁니다. 키는 가장 크게 했고요. 도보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 스탯을 인내에 몰빵해주겠습니다. 거지왕 춘선. 난이도는 가장 어렵게 하겠습니다. 고인물은 튜토리얼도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막기 연습과 쳐내기, 연계기 모두 연습해줍니다. 교관이 빡친 것 같으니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고인물 룩으로 체인지. 뛰는 모습이 무슨 닌자 거북이 같네요. 가는 길에 돼지 몇 타고 촌장한테 갑니다. 퀘스트를 따라 병력과 식량을 구입해주고 다시 촌장한테 가면 침략자들이 젠됩니다. 드디어 전투가 시작됩니다. 침략자들은 약탈자와 동급으로 보입니다. 처음엔 돌 던진 친구가 있는지 체크합니다. 없으면 방패를 집어넣고 이속을 증가시켜줍니다. 창의 길이를 이용해서 최대한 안 맞고 컨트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각도기 슬슬 재다가 각 나오면 돌진 쓰면서 때립니다. 많이 아파요. 이렇게 가장 바깥쪽 친구부터 정리해줍니다. 튜토리얼이 좋은 점이 죽거나 맞아도 체력이 백으로 원상복구되고 경험치도 약탈자 잡는 것과 똑같이 적용됩니다. 두 번째 무리도 돌 던지는 친구가 없네요. 똑같이 처리해줍니다. 세 번째는 돌 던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방패로 막아주면서 원거리 친구들도 술래잡기에 껴줍니다. 화살과 투창 모두 같은 방식으로 전투합니다. 다 모였으면 똑같이 양꼬치 칭따오. 이번엔 다행히 안 맞았네요. 닥테오스라는 의사 양반. 이 양반이 뺏긴 네레체스의 우행과 관련 있는 물건 때문에 칼리디아 전체가 박살날 운명에 처하죠. 자, 은신처 털이 시작합니다.
훈련소에서 익힌 연계기를 사용할 기회입니다. 이렇게 다굴의 위험이 있으면 바로 양꼬치 진따오로 태세전환. 모두 처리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고인물 스킬. 바로 뒤에서 라다고스와 싸우지 않고 은신처를 다시 털어줍니다. 이런 꿀장소를 그냥 날릴 순 없죠. 죽더라도 페널티 없이 풀피로 빠져나오니 이곳에서 빠르게 렙업을 해줍니다. 저는 더 이상 친구들이 리젠되지 않을 때까지 털어줬습니다. 하도 잡아 족쳤더니 시작하자마자 거물 라다고스가 등장합니다. 이 친구 보통 수련으로는 일기토 이기기 힘들더라고요. 이속 공속 다 빠르고 페이크와 막기 일선 모두 수준급입니다. 탱킹은 중갑병 수준입니다.
고인물 수문장이라 불릴만 합니다. 동생놈이 애들 몸값 벌어오라고 시킵니다. 동생은 칼리디아를 모두 정복한 후에도 깜깜무소식입니다. 동생아, 너와 이 의사 때문에 수만 명의 사람들이 골로 갔다. 클랜명은 비주얼에 맞게 고인돌로 갑니다. 튜토리얼이 종료되고 모든 템은 원상복귀됩니다. 다시 고인물 룩으로 체인지. 목적지는 오도크입니다. 바로 갓글레이브를 구하기 위해서죠. 가는 길에 모든 적은 섬멸해줍니다. 약탈자도 특별할 건 없습니다. 똑같이 양꼬치 칭따오. 가는 길에 보이는 도시에 들어가서 토너먼트나 쓸만한 무기가 있는지 확인해줍니다. 이속 증가를 위해 말도 하나 사줍니다. 이제부터 약탈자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산적도 방식은 같습니다. 투창 던지는 친구들도 모두 똘똘 말아서 양꼬치 칭따오. 방패로 막는 게 좀 짜증나긴 하지만 방패 때리면 스킬은 더 잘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 고인물 룩은 토너먼트에서 빛을 발합니다. 이속이 빨라서 잘 맞지 않습니다. 대신 주변에서 알짱거리다가 헛스윙 맞고 죽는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승리해줍니다. 갑옷은 안 쓰니까 상점에 팔아줍니다. 길다란 랜스가 하나 있으면 기마병 잡을 때 좋습니다. 갓글레이브를 구한 후 블란디아로 마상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긴 창을 구입하러 갈 겁니다. 약탈자들에게 새로 산 양꼬치가 잘 되는지 테스트해봅니다. 길이가 길어서 약탈자들이 안전거리를 잘 유지해주네요.
마지막은 날라배기로 마무리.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되니 일 화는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